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중학생 때 저는 수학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충남 공주에 있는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서 자랐기 때문에 시골 촌놈이 수학여행을 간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수학여행 장소는 강원도 속초였습니다. 맨날 논바닥에서만 있다가 바다를 보겠다라는 그 생각에 설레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수학여행을 출발하게 되었는데요. 버스에서 친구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휴게소에서 맛있는 간식도 먹으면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강원도 속초로 가게 되었습니다. 강원도 속초 부근에 도착을 하게 되니까 선생님께서 버스에서 모두 내리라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수학여행 첫 번째 관광지에 도착했다라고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디에 도착을 했을까요? 저는 그때 김일성 별장이라는 곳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중학생이었었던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가 북한인가? 왜 갑자기 웬 김일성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알고 보니까 김일성 별장은 강원도 고성에 있더라고요. 지금도 김일성 별장을 그때를 생각해서 떠올리게 되면 두 가지가 생각이 납니다. 하나는 경치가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동해바다와 그 소나무 숲이 우그러지는 그 풍광이 정말로 예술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풍경 말고도 다른 하나가 인상이 깊었는데요. 바로 김일성 별장에 대해서 궁금해서 이제 건물 주변을 살펴보니까 그 건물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더라고요. 바로 이 김일성 별장은 공교롭게도 천구백삼십팔 년 셔우드 홀이라는 그 선교사님이 독일 건축가에게 의뢰해서 세운 건물이었습니다. 저는 이 점이 정말로 인상 깊었습니다. 지금은 어떠한지는 모르겠지만 당시 그 김일성 별장 안에서는 선교사 그 홀의 자취를 이제 기록한 전시실도 마련이 되어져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셔우드 홀이라는 선교사님 누군지 아시나요? 이름만 들으면 잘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선교사님이 우리나라에 행했었던 모습을 들으면 모두 잘 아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 셔우드 홀 선교사님은 우리나라에 크리스마스 실을 만든 사람이었습니다. 원래 셔우드 홀은 폐결핵 전문 의료 그 선교사였습니다. 당시 폐결핵으로 피폐해진 조선 땅을 구제하고자 그 혈액 요양, 아, 결핵 요양소를 세우고 그 운영비를 이제 마련하고자 결핵에 대한 계몽운동으로 일환, 그 일환으로 홀 선교사님은 크리스마스 실을 마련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만일 이 홀 선교사님이 조선 땅에 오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때로는 자신의 그 사명과 믿음보다 자신의 그 이익대로 살자, 살고자 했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만일 그랬더라면 이 선교사님은 조선 땅에서 활동했었던 선교사님이 아니라 그냥 서구 사회에 있었던 의사로만 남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홀 선교사님은 그의 의술을 사용해서 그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을 하고자 했습니다. 바로 조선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당당하게 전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그 이웃을 사랑하라는 가장 큰 계명에 순종하여서 조선 땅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대로 살았습니다. 이렇게 셔우드 홀 선교사님은 자신이 경험했었던 그 복음이 조선 땅에도 흘러가기를 원하면서 이러한 믿음의 도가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또한 각자의 자리, 각자의 공동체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각자에 있는 그곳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대로 믿음의 도를 위해서 살아내길 주님께서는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기록된 믿음의 도라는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과연 믿음의 도를 위하여, 위하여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오늘날 우리는 믿음의 도를 위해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 우리는 유다서 말씀을 함께 읽어보았습니다. 유다서는 총 한 장으로 구성된 짧은 말씀이죠. 하지만 유다서의 그 말씀을 보게 되면 유다서는 때로는 정말로 짧고 간략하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그 내용은 정말로 충실하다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유다서는 특정 교회나 여러 교회 집단을 위해서 이 말씀이 작성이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아마 이방 문화 가운데 있었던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작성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당시 유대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방 문화 안에서 어떤 일을 겪고 있었을까요? 유다서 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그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서 볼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일반으로 받은 구원은요, 우리가 함께 누리는 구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바로 구원의 감격을 누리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단번에 주신 그 믿음을 지키는 싸움을 힘써 전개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이렇게 충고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다서에서는 그 유다서의 저자인 자신 유다를 왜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라고 표현했을까요? 사실 예수님의 형제들은 원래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후에 예루살렘 다락방에서 제자들과 함께 기도에 힘쓰던 그 자들의 명단에 그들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마 추측하건대 아마도 다락방에서 계속 기도를 하다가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순교를 당하게 되자 이들이 교회를 지키는 사도로 나섰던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였었던 그 야고보가 초대교회의 역사에 의하면 주후 육십이 년에 그 유대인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 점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바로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라는 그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순교자의 동생으로 단호하게 당당하게 교회를 지킨다라는 그드, 그의 다짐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순교자의 신앙을 계승한 유다는 주후 일 세기 말에 있었던 그 교회가 염려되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유다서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충고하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라고 말이죠. 여러분, 그런데 유다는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왜냐하면 교회 안에는 두 종류의 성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유다서 일 장 삼 절의 그 첫 부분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죠. 사랑하는 자들아. 이들은 유다서 일 장 일 절에 따르면 부르심을 받은 자들, 곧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들은 거룩한 믿음 위에서 자신을 세운 사람들이고 성령으로 기도하는 성도들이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는 자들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와 반대로 교회의 건강을 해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유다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기-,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바로 교회 안에 몰래 숨어 들어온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경건을 흉내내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하게 여긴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신앙생활을 종교라는 이름으로 퍼뜨려 놓았습니다.
특히 여기서 가만히 교회로 들어왔다라는 말은 영적인 잡초가 어느 순간 교회에 자라고 있었다라고 유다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밭에서 자라는 잡초들은 이제는 성도들의 성장을 가로막았습니다. 물론 잡초는 언젠가 뿌리 뽑히게 되어서 이들도 주님의 심판을 벗어날 수는 없다라고는 알고 있지만 지금 당장은 그들이 교회를 소란스럽게 만들고 있다라는 점을 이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유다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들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들은 자신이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무엇이든지 조롱하고요. 자신의 그 욕망에 충실하고요. 믿음을 따르기보다는 이익에 충실하고 순종하기보다는 그 본능을 따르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못된 자들은 숫자적으로는 얼마 되지는 않지만 교회의 영적 건강을 크게 해치고 있습니다. 특별히 유다서에서는 앞서 사랑하는 자들을 그 북돋는 말씀보다도 가만히 들어온 사람, 거짓, 거짓된 자들을 지적하는 그 말씀이 두 배 정도 더 많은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그만큼 교회의 현실이 어지러웠다라는 점을 알 수 있고요. 바로 이제는 교회를 지켜야 할 때다라는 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유다서 말씀을 통해서 유다는 과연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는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하고 있을까요? 이 유다서 말씀을 보게 되면요, 유다는 거짓 교사들에게 과감하게 맞서면서 사도들이 전해준 그 진리를 지켜야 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거짓에 맞서지 않고는 믿음과 교회를 지킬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유다는 교회와 그리스도인을 영적을 병들, 영적으로 병들게 하는 경우를 세 가지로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가인, 발람, 고라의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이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가인의 이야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 신앙의 중심이 하나님만 계셔야 하고 사람의 마음에 있어야 되지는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발람이 등장을 합니다. 발람은 메소포타미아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모압왕 발락에게 발탁되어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일에 나섰다가 결국 하나님께서 치시는 그 심판을 받게 되죠. 마지막으로는 그 고라가 등장을 합니다. 모세의 리더십에 이제 순종하지 않고 여론몰이를 하다가 결국 산채로 스올에 빠지는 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인은요, 예배의 자리를 불평과 원망하다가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발람은 탐욕에 빠진 길을 가다가 벌을 받게 되었고요. 고라는 불순종의 길을 가다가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가인에게는 어떻게 보면 하늘로 가는 길이 막히게 되었고요. 발람은 동쪽 메소포타미아에서 서쪽 모압으로 가려는 길이 막히게 되었고요. 그리고 고라는 위로 나서려고 하다가 결국은 땅 아래에 음부에 갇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땅에서 하늘로 가려면, 동에서 서로, 서에서 동으로 가려면, 그리고 아래에 빠지지 않고 위로 가는 길에 들어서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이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지 그 믿음의 도를 위한 싸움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유다서 말씀을 오늘날 우리의 상황에 적용을 한다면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있는 자리, 우리가 속한 그 공동체, 주님께서 불러주신 그 몸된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당당하게 선포해야 합니다. 특별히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 말씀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더욱 힘써 사랑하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되고요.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사해 주신 그 값진 복음을 믿음으로 굳게 지키면서 이러한 믿음의 도를 위해서 힘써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그 믿음의 도를 위해서 어떻게 싸워야 할까요? 그냥 교회에 대적하는 이들을 그냥 폭력적으로 대해야 될까요? 그냥 무작정 싸워야만 할까요? 특별히 오늘 말씀을 저는 개인적으로 다른 이들을 지적하기 위한 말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뒤돌아볼 수 있고 성찰할 수 있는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바로 우리는 이렇게 싸워야 합니다. 가인이 걸었었던 불평의 길이 아니라 감사의 길을 걷기를 소망합니다. 발람처럼 이득을 찾아 나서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을 드러내는 그 사명의 길을 찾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고라처럼 탐욕의 길을 쫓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내 삶 가운데에 펼칠 수 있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길을 걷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길을 걷게 될 것이고요. 그렇게 우리는 믿음으로 세상과 싸워 이기며 그 믿음의 도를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오늘의 이 말씀 마음 가운데 잘 새기면서 주님의 복음을 굳게 지키고 믿음의 도를 위해서 살아가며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각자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각자의 자리, 각자의 공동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인과 발람 그리고 고라같이 가만히 들어온 자들과 같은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복음을 굳게 지키며 믿음의 도를 위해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한성의 모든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